예, 피부의 건선, 이것이 너무나 심각해서 자살까지 생각할 정도로 심각했던 피부의 건선이 완전히 치유되고 우리 형제님의 인생이 완전히 새롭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형제님은 지금은 대학생이신데요, 학창 시절에 건선이 너무 심해서 이것이 컴플렉스도 되고 또 여러 가지로 너무 심각한 그런 문제가 되어서 자살까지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한 이, 삼 년 전에 우리 사랑하는 교회 중고등부, 그때는 학창 시절에 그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 형제님이 완전히 한순간에 치유를 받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한 우리 형제님의 얼굴이 이렇게 잘생겼어요. 그래서 어, 그 어둠의 친구들, 네, 그 친구들의 유혹에 또 한순간 넘어가서 잠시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지만, 이번에 김옥경 목사님 집회 참석해서 말씀을 들으면서 목사님 선포하신 것처럼 새로운 출발이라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그래서 이제는 몸의 치유만 받은 것이 아니라 이 영혼 가운데 주님을 붙잡는 확고한 믿음으로 완전히 다시 일어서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영혼육을 치유하고 온전히 자유케 하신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